무슨 짓이죠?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예.
고마워요, 엄마, 아빠. 서울의 밤거리에서는 이 노래를 들으면 아주 그냥 좋아요.
나는 트로트가 좋아요.
트로트를 좋아하는 사람 모여라!
트로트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신이 나게 정이 드는 나는 트로트가 좋아요.
<laughs> 이젠 익숙해요?
익숙해요? <laughs> 아, 이나 씨, 이나 씨만 보면 막 신이 나, 신이 나, 에헴, 에헴, 신이 나.
네. 네.
<laughs>
<laughs> 고마워요. 나는 이미 우리 들레한테 정들레 정들었어요.
어머나, 오늘 또 게스트가 이렇게 또 신이 나고 정이 드는 정말 다채로운 매력을 갖고 있는 가수인데요. 오늘 게스트 누군지 아세요?
저는 익히 들었습니다. 정말 벌써 소문이 다 났더라고요.
어머. 네.
우리 트로트계 효녀 가수라는 분인데요. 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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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빼어난 가수 이수나.
나! 나나나.
난 들었나?
나나나나나. 아니, 제가 이분의 매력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마법의 주문을 준비했습니다. 순아 순아 이순아 매력아 빠져라 이야! <laughs> 우리 이순아 씨, 우리 나는 트로트가 좋아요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좋아요. 세계적인 공통어죠. 우리 좋아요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이수나입니다. 반갑고요. 트로트가 정말 좋아요.
진짜 만국 공통 정말 좋은 단어잖아요.
네. 그쵸. 맞아요.
우리 프로그램의 이름과 또 너무 잘 맞는 타이틀곡 좋아요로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네, 네, 네. 네.
어떻게 요즘 반응은 좋아요?
정말 뜨거워요.
네.
네. 이 여름 열대야만큼이나 뜨거운데 지금 뭐 행사를 가나 또 방송을 하나 금방금방 이렇게 피드백이 와요. 일단은 좋아요. 이수나 씨 좋아요. <laughs> 또 무슨 프로그램이 좋아요. 또 오늘 이 행사 자리가 좋아요.
좋아요.
정말 하는 소리가 아니고 굉장히 지금 반응이 좋습니다.
네.
우리 가수는 제목 따라 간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네.
네.
좋아요를 정말 잘 좋게 짜신 것 같아요.
네. 하다 보니까 우연의 일치인데요. 이게 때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와.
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유튜버 분들이 저의 노래죠.
네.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막 이러니까 자동 PR이 되는 거죠.
네. 와.
<laughs> 네.
잠깐만. 노렸나요?
아니, 전혀 아니라니까요. 갑자기 된 거라니까요. 네, 정말. 아무 그거 없이 좋아요라는 타이틀곡을 갖고 했는데 분위기가 그렇게 된 거죠.
와.
네.
이게 모든 전 세계 유튜버분들이 노래를 홍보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네, 네.
구독과 알림, 좋아요 다 눌러주세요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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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면서.
아, 이거 대박 터지겠는데요, 이 노래?
아이고, 네.
이러면서 또 그분들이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거 아세요? 이수나의 좋아요? 하면은
그치?
네.
난리가 나는 거죠.
네, 뭐 계속 얘기해도 되나요? 너무 얄미울 것 같은데.
그럼요. 아, 아닙니다.
<laughs> 네, 깨알 자랑인데 CF 있죠? 우리 광고.
네. 네.
이것도 좀 찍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만약에 홍삼이다 그러면 무슨 무슨 홍삼이 정말 좋아요.
오! 네.
요렇게.
아니, 너무, 아, 이거 너무 좋다.
네. 네.
아니, 그리고 또 아시잖아요.
네.
저희 프로그램 이름이 나는 트로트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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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하니까, 이게 뭔가, 아, 이제서야 나와주시다니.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요즘 근황은 어떠셨어요?
좋아요라는 곡을 움직이고 있으니까 지금 전국 라디오 투어 하고 있고요. 이제 약간 이제 조금 코로나가 좋아져서 이제 행사 많이 하고 있고, 지금은 일단은 저와의 체력 관리, 체력 전쟁 이제 또 이렇게 활동하고 있죠.
와.
네.
이렇게 보면은 너무 여리여리한 소녀 같으신데
네. 아, 정말요?
그러니까.
체력을 어떻게 보강을 하시고 계시나요?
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스트레칭 늘 하고, 그 다음에 등산하고, 뭐 등산이 여건이 안 되면 이제 유산소 운동하고, 네.
네. 오, 그래서 그런 꾸준한 관리로 지금 피부가 너무 빛나세요.
피부. <laughs> 네, 근데 아까 우리 셋이서 정말 좋아요 했잖아요.
네.
우리 셋 같이 좋은 소식이 많이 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어머나.
아니, 이게 마음이 따뜻해가지고.
네. 네.
네.
정말 좋다요.
어머나.
네. <laughs> 네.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우리 또 순아 씨의 타이틀곡을 듣고 나면 우리 프로그램 반응이 원래도 좋았지만 더, 더, 더 배로 좋아질 것 같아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우, 저희가 감사하죠.
네. 네.
<laughs> 근데 제가 알기로는 순아 씨가 본명이 아니시라고.
네. 네, 네. 아, 저는 이제 이루디아인데요. 이루디아. 근데 굉장히 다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제가, 우리 밴드라고 그러죠. 제가 기타도 조금 치고
네.
네.
또 4인조, 뭐 3인조 밴드가, 어쿠스틱 밴드가 있었고, 그 오랜 세월 그런 것들이 이제 있다 보니까 자꾸, 이루디아를 찾고 그 밴드 이름이 또 루디아 밴드예요.
네.
그러다
네.
아.
보니까 이제 본명이 뭐냐 이제 물어보게 되고 이러는 것 같은데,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죠?
아, 근데 뭐 그런, 어머, 어떡해.
네.
이렇게 또 센스 있게.
네. <laughs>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왜냐면 대부분 본명이 되게 예명 같고 예명이 본명 같은 느낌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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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있으셔서.
그래서 굉장히 갈 때마다 물어보시는데, 이제 제 밴드가 있기 때문에 또 제 본명에서 따서 루디아 밴드라고 했기 때문에 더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한자는 없는 순 한국 그런 말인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성경에 나오는 이제 단어예요.
아,
네, 네, 단어가 아니고
아.
그죠.
인물이에요.
비단 장수.
네. 어머, 어떻게 알아요?
아, 자매님.
뭐, 어머, 어머,
아멘.
저기요, 자매님들.
어머, 어머.
<laughs> 아멘, 아멘.
결혼했어요. <laughs> 할렐루야. 아멘.
와.
근데 저는 너무 신기한 게 너무 말씀도 되게 조곤조곤 하시는데 밴드를 기타를 쳤다라는 게 너무 상상이 안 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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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만 그런가요?
밴드는 성격이 조근조근 해야지 잘한답니다.
어머나. <laughs> 그렇군요.
검증이 되지 않은 말입니다. 네.
<laughs> 우리는 밴드를 못 하겠네요.
아이고, 어떡해.
<laughs>